머리를 대는 이유가 거기에 기원을 넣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향을 사를 때도 머리에 댑니다. 예, 제가 향 사르는 거 예전에 그런 거 얘기 안 해드렸나? 향하면 저는 제 향을 써요. 원래 여기 지금 제 향이 없어서 여기가 뭐가 좀 잘 안 갖춰져서 지금 그러는데 저는 제 향을 씁니다. 그 향을 하면 불을 붙이잖아. 불 붙이잖아. 불 붙이지. 그래갖고 저는 이렇게 돌려서 끄거든요. 이게 향 연기가 사실은 좀 맺혀서 올라가야 영험함이 <laughs> 발휘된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 그리고 예불문에도 그렇게 나와. 광명운대 주변 법계. 예, 광명운대가 약간 이렇게 서려 있는, 광명의 요 향 연기가 약간 이렇게 서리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돌려가지고 끄고, 이거 시계 방향으로 돌리는 거예요. 반시계 방향. 이거 진짜 안 돼. 시계 방향, 시계 방향.
밥 도는 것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탑 도는 것처럼.
네.
반시계 방향 재향입니다. 예, 재향입니다. 이 시계 방향, 시계 방향, 시계 방향. 그래서 여기 미간에다가 딱 대고, 여기가 제3의 눈이라 그래서 여기가 명상할 때, 예, 명상할 때 센터 중에 하나예요. 상단전도 여기가 걸리고 차크라도 여기가 걸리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딱 놓고 생각을 잠깐 하는 거예요. 그래서 불은 붙어 있는 거고, 이렇게 생각을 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면 내가 원하는 게 여기에 이렇게 빛으로 싹 감싸서 쉽게 말해서 칠이 된다라고 생각하면 돼요. 한번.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내 자식이 취업이야. 그러면 자식 취업을 딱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딱 에너지가 차 있다고 생각하고, 그럼 그게 불에 타면서 연기로 부처님한테 전달돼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구조는 그런 겁니다. 구조는 그런 겁니다. 예.
저도 맨날 스님 따라 이렇게 하거든요.
맞박에다 이렇게.
네. 이렇게 침향을 태워야 돼, 연기가 나요, 침향.
맞박에다.
그냥 있는 향 말고 침향.
아니, 그냥 아무거나 태워도. 예.
그냥 그 얼청사 파는 연기 잘 안 나.
아유, 집 태워도 연기 납니다. 향 꼭 아니더라도 <laughs> 불에 타면 연기가 납니다. 예. 근데 월정 사건은 이게 까만 거는 이게 무연향이라 그래서 연기를 한 80에서 90% 이상 줄인 거예요.
안 나, 안 나. 연기가 안 나요.
<clears throat> 아니, 저는 향 매니아이기 때문에 향 연기에 대해서 부담을 안 느껴요. 그리고 저는 어렸을 때 제 방에 진짜 연기가 이렇게 차 있었다. 무슨 숯불구이집같이. <laughs> 아, 참, 그래서, 그랬는데, 그래서 연기가 있는 거에 대한 부담을 안 느껴요. 연기 부담을 안 느끼는데, 아파트 사시는 분들은 이게 밀폐가 잘 되니까, 그리고 언간한 사찰도 사실은 저게 스님들이 호들갑 떠는 거야. 내가 보기에는. 언간이 향 연기 있어도 전통 사찰 있잖아요. 그 환기 엄청 잘 되거든. 정확하게 말하면 환기가 되는 게 아니고 집이 약간 그지 같은 거지. 그래서 외풍이 그냥 이렇게 통과되는데 뭐.
여기서 바람이
아니야, 그런 거야. 이게 뭐 한옥의 시스템 창호를 쓰는 것도 아니고 다 그래. 그래서 언간한 향 연기로 무슨 뭐 향 하나 피우니까 뭐 목이 아파요. 네가 하기 싫어서 그래. 정확하게 말하면. 야, 전통 사찰 거기서 그 향 하나 한두 개 들어간다 그래서 감도 안 온다. 그리고 층고가 얼마나 높은데. 예, 말뿐이야. 무슨 개코야, 개코. 그 정도 해가지고 힘들 정도면 다른 걸 알아봐야 돼. 예, 다른 거 알아봐, 다른 거. 예. 그래서 근데 이게 뭔 이거 한다고 폐암에 걸려.
스님들이 그것 때문에 폐암을 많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씨.
아, 스님들이 그래갖고.
다 핑계 대는 거야. 그거 딴짓 했겠지. 뭔 씨. 폐암에 걸려. 이거 갖고. 내가 걸리는 거 나중에 한번 봐라. 나같이 많이 피는 놈 없는데 내가 걸리는 거 한번 봐봐라. 아이고. 근데 이게 이제 일본이, 일본보다 사실은 우리가 더 밀폐 구조예요. 일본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일본은 나무집이고 더럽게 춥습니다. 아, 그래. 그래서 일본이 우리보다 남쪽인데 따뜻하지 않을까? 갔다 얼어 죽는다. 잘못하면. 이게 환절기에 가면 불도 안 떼줘. 이놈들은. 와, 그래서 예전에 얼마나 추웠으면 그 요단뿌 뭐 이런 발 데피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일본 가면 그 코다츠라고 있어요. 이렇게 가운데다 이렇게 놓고 짱구네 집 가면 가운데 갖고 발 넣고 이렇게 이불에다가 이렇게 해서 발 넣는 거 있어. 그렇게 하는 이유가 있다니까. 그리고 한국 사람이 제가 보기에는 전 세계에서 제일 따뜻하게 사는 것 같아. 진짜 따뜻하게 살아, 한국 사람들. 그래서 의외로 추위에 잘 못 버팁니다, 한국 분들이. 그래서 일본에서는 향이, 원래는 이 향이 두 종류, 향로가 두 종류. 하나는 안에 키는 향이 있고, 밖에 키는 향이 있어요. 그걸 내향로, 외향로라 그래요. 내향로는 원래 스님 몇 명만 딱 피는 거예요. 그리고 향을 지금처럼 막 모든 사람이 꽂는 게 아니에요. 이유가 뭘까요? 비싸. 이거 다 돈이다. 지금은 이런 게 흔해진 거지 예전에는 이게 쉽지 않아. 그래서 일반 사람들 같은 경우는 밖에서 외향로에 꽂는 거예요. 외향로에.
근데 우리나라는 이 외향로가 없어졌어요. 일본이나 중국 가면 아직도 외향로가 큰 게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향로에서 불 붙는다니까. 월정사도 향로에서 불 붙었더라. 그때 보니까 야, 불 붙었다, 불 붙었다 이러는데, 중국은 한번 불 붙으면 무섭게 불 붙는다. 이렇게 불이 올라온다. 향로가. 아니야, 이거는 안 보신 분은 설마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향로가 이런 거보다 훨씬 큽니다. 이런 거보다 훨씬 큽니다. 사람 들어가서 굽는다니까? 아니, 그 정도로 커. 아니, 맞잖아. 같이 가보신 분들은.
근데 중국 사람들 향을 많이 피우는데 한 주머니 피우니까 한 주머니. 한 주먹. 자, 중국 사람들. <laughs> 죄송합니다. 중국 사람들이 많이 피더라고. 향을 큰 거를. 깜짝 놀랐어.
나는 다리통만한 거 펴.
향 이렇게 큰 거 피더라고, 중국 사람.
아유, 그거 내가 기름에 적어가지고 불 붙이는데 5분 걸리다. 5분. 아유. 그래서 향 하나 피고 내가 나오는데 승질 급한 사람들 돌아 나오더라. 이제 생각해보고 나 들어갈라 하는데. 그래서 일본은 실내 향이 발전을 해요. 우리는 아직 그게 없어. 인도 향은 키면 안 됩니다. 인도 향 키면 죽습니다.
아, 냄새가.
인도는 되게 더운 지역이고 냄새가 많이 나고 그다음에 벌레가 많아요. 그래서 걔네는 우리식으로 말하면 향 플러스 그러니까는 그 냄새 제거, 그러니까 뭐 생각하시면 되냐면 예전에 여러분들 그거 있어. 발냄새 심하게 나는 사람들 발냄새 없앤다고 향으로 이렇게 도배해가지고 더 이상하게 냄새 나는 경우 있거든. 그런 것처럼 강력한 향을 쓰고 게다가 벌레를 쫓는 제충작용도 같이 해요. 그래서 그거 실내에다가 펴놓으면 머리 아픕니다. 그러니까 걔네 용도는 용도 자체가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 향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우리식으로 하면 모깃불 플러스 방향제야. 이해가 되시죠? 그거를 밀폐된 공간에 놓으면 안 돼. 걔네는 밀폐 개념이 아니라니까. 덥기 때문에 풀려 있는 공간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쓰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중국도 밖에 펴. 밖에 펴. 그러니까 중국도 중국 향도 강해요. 왜? 밖에 아까 얘기했잖아요. 향로가 이따시만한데 거기에 다다다다 이 정도 향급은 보이지도 않아. 전 또 이런 거 중국 갈 때는 안 가갑니다. 이런 거 아유 이런 거 너무 추접. 명함도 못 내, 명함도 못 내밀어. 거기 가면 자꾸 위축되는 듯한 느낌? <laughs> 아니야, 진짜야. 거기서 뭔가 말뚝 하나 받고 옵니다. 뭐 이런 거. 제가 예전에 그 소림사에서 중국은 공산주의 국가에 5시 되면 문을 닫아요, 절도. 근데 내가 그걸 봤거든. 그리고 우리는 이제 저는 특징이 그런 데 가면 일찍 나와서 뭐 할 거야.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 문 닫을 때까지. 아니, 조금 뭐 한 30분 일찍 나와서 뭐 할 거야. 버텨. 그러면 내가 뭘 생각했냐면 향이 이 손목보다도 더 두껍거든요. 이 팔보다 두꺼워. 이런 거를 쭉 사람들이 꽂아놨는데 저걸 도대체 저 사람들이 어떻게 할까? 끝까지 버틸까?
버틸까? 다 탈 때까지 기다릴까? 절대 안 기다릴 것 같은데. 내가 중국 놈을 아는데. 기다리겠어? 캠프파이어를 해요. 향로 위에서. <laughs> 이걸 향을 자빠뜨려 가지고 장작 쌓듯이 해서. 근데 그거는 그래도 상도덕은 있더라. 한국은 자꾸 꺼요. 이놈들이 자꾸 씨, 뭐 옆에 놈이 와가지고 자꾸 이 짓을 해. 이 미친놈들. 그렇게 하면 안 돼. 그래서 아니 남이 신심 있게 공양한 거를 그걸 뒤집어 갖고 끈다는 게 그게 정상적인 생각인가? 그냥 어쩔 수 없이 기다려야지. 마음에 안 들어도. 아니 우리는 그 생각. 그것도 기분 더럽게 나쁘게 끈다. 바로 옆에서 켰는데 키자마자 바로 옆에서 꺼. 아이고 하지 말라니까 이러면서. <laughs> 근데 저는 타다가 꺼지는 것도 사실은 모아서 불 붙여요. 제가 금강경 봉창기도 때도 제가 하는 마지막 일이 그거잖아. 밖에다가 향을 이렇게 꽂으면 안 돼. 밖에는 언간하면 자빠뜨려야 돼요. 왜냐면 밖에 이렇게 껴놓으면 바람이 세잖아요. 그럼 향이 불이 죽어요. 꺼집니까? 꺼집니다. 촛불 말고 꺼집니다. 그리고 바닥이 재면 자빠뜨려도 절대 안 꺼져요. 절대 안 꺼져. 재는 이렇게 박아 놓잖아. 박으면 밑에까지 다 탑니다. 그래서 이게 꺼질 수가 없어. 그리고 향 자빠뜨리라 하니까 자꾸 이렇게 다 불 붙여서 놓더라고. 그거 필요 없어. 몇 명 불 붙여서 놓으면 그 위에는 그냥 놓기만 하잖아. 계속 붙는다. 계속 붙는다. 아니 그게 할 일이야? 그거 당연한 거 아니요? 당연한 거야. 아니 그러면 종이로 불 붙고 있는데 거기다 종이를 옆에다 놓으면 계속 타는 거지. 그걸 뭘. 오, 아 불은 타는 거군요. <laughs> 씨, 우선 그래서 제가 그걸 보다 보면 이렇게 중간에 타다가 바람 불어서 꺼진, 누가 그거를 끄는 사람은 없거든. 누가 그거 꺼. 그러니까 끄진 않는데 바람 불어서 꺼진 거, 그 다음에 또 우리 또 다른 할매가 또 불빵 맞아가지고 꺼진 거, 불빵 맞아서 꺼진 게 뭔지 아세요? 남들이 향 피워놨는데 자기 이제 안쪽에 피우려고 이렇게 하다 보면 여기 옷에 불빵을 맞으면서 이게 꺼져. <laughs> 이게 꺼져. <laughs> 아, 진짜라니까. 자기는 왜 꺼졌는지, 아니 자기는 여기가 왜 불빵을 맞았는지 몰라. 너가 바깥쪽에 안 꽂고 안쪽에 꽂는 바람에 불빵을 맞은 거야. 그러면 이게 여기는 빵꾸가 나는 동시에 여기는 꺼져. <laughs> 내가 향에는 진짜 진심이라니까. 진짜 엄청나게 내가 이런 거는 이거는 내가 <laughs> 여러 번 많이 해봐가지고 정확하게 알아. 그렇게 해서 그게 덜 탄 게 있으면 덜 탄 거나 안 그러면 저렇게 집다가 부러진 것들이 있어요. 그거 다 넣고 태웁니다. 그게 신심 있게 올린 거를 끝까지 태워주는 게 어떻게 보면 상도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거하고 향하고 축원 약간 또박또박 읽으려고 하는 거, 그것도 저는 상도덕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이렇게 상도덕 잘 발현하는 거 뭐가 있을까? 그래서 그런 거, 그러니까 향 피우는 거, 그 다음에 축원하는 거, 그 다음에 공양물 나누는 것도 저는 제가 그거 싫어해요. 그러니까 올려놓고 저는 그래서 제가 맨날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냥 종류를 줄이고 전체가 가를 수 있는 걸로 해라. 제가 그런 얘기도 많이 해요. 왜냐하면 올려놓잖아? 먹는 사람만 먹어요. 왜? 그게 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차라리 귤 같은 거 한두 종류로 그냥 많이 올리라는 거예요. 다양하게 올리려고 하지 말고, 그러면 그냥 쭉 갈라져 버리면 되는데 이게 잘라야 되고 뭐 이러잖아? 못 먹어요, 대부분. 근데 그 먹는 게 사실은 생각보다는 <laughs> 중요해요. 그게 음복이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마일리지가 적립될 때는 두 가지입니다. 불교는 축원에서 마일리지가 적립되는 거고, 유교는 음복, 그 음식을 갈라 먹을 때 마일리지가 적립돼요. 그래서 불교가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균등하게 좀 돌아갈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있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마지밥 같은 경우 부처님 마지 올리고 나서 그거를 밥솥에서 풀어서 줬었어요. 아, 진짜야. 아, 진짜야. 그래서 그런 게 다 어떻게 보면 기본적인 상도덕이고, 제 방식이 약간 고리타분할 수도 있어요. 이게 옛날 방식이에요. 옛날 방식인데
옛날 방식이 좋아요.
어른들이 그렇게 해온 데는 이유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제가 그 얘기 하잖아요. 저는 축원장도 언간하면 다 불태운다. 그리고 이름 써진 거 다 불태우고, 쟤도 요번에 왔잖아. 대보름에도 그거 다 태우고 있잖아. 그 빤스 말고도 그때 모아서 한꺼번에 태워요. 그런 거 태우는 게가 1년에 몇 번 없기 때문에 뭐 축원장이라든지 뭐 이름표라든지 뭐 이런 거 있어. 기존에 계속 쓰던 것들이 있어. 그러면 그거를 계속 모아요. 모았다가 한꺼번에 넣고 태우기 시작해. 몰라, 언젠가는 내가 이러다 잡혀가지 싶다.
근데 최대한 그렇게 하는 게 올바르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백중 때도 지전하면 저는 다 태우기를 원하지만 우리 보살님들이 껍질은 태우지 말자. 껍질 때문에 너무 힘들다 라고 해서 껍질만 안 태워. 그러니까 그 돈 함이 있어. 함, 그 껍질. 그 껍질은 내가 양보를 했고 나머지 안쪽은 다 태우는 걸로. 그리고 껍질에 이름 쓰면 태우락하고 이름 안 쓰고 이렇게 종이로다가 이렇게 붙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럼 그 종이만 뜯어서 태우는 걸로. 이렇게. 예. 뭐 껍질은 어차피 뭐 상자니까. 그 알맹이 아니니까. 뭐 그런 정도로 생각해요. 그래서 일본 같은 경우는 이런 향이 발전하고, 그 다음에 약간 방향제 같이 꽃향기가 나는 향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일본 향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일본 향 좋아하고, 요즘은 침향 또 이런 거 중국에서 얼마 안 해. 도대체 침향이 몇 푸나 들어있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 근데 향 괜찮아. 그래서 그런 것도 쓰고, 그리고 이게 안 비싸. 안 비싸, 안 비싸, 안 비싸. 이게 가치들이, 걔네도 지금 실내 문화가 돼서, 걔네도 향이 중국도 지금 점점 순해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향로의 원래 향은 세고 내향로 향은 순해. 이해가 됩니까? 네. 그렇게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가는 거고, 지금 외향로들을 쓰기가 점점 어려워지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외향로가 없어졌습니다. 저번에 누구 집에 가니까 또 그게 외향로 아니냐 뭐 이러는데, 저 잘 모르겠더라고 정확하게. 거기 뭐 근데 외향로 같기는 한데 우리나라는 외향로 문화재는 거의 전멸했습니다. 외향로가 그게 숭유억불 때 공출됐고, 그거 다 예전에는 돈이에요. 돈이 돈입니다. 그래서 다 공출됐고, 또 아마 일부가 남았어도 일제강점기 때 대동아 전쟁 때 그때 물자가 굉장히 부족해가지고 뭐 종이고 뭐고 뭐 다 갖다가 녹였었어요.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포탄 만든다고. 좀 아이러니하지. 종으로 걸려있다 어느 순간 포탄이 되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그게 우리나라에서만 거둔 게 아니고 중국에서도 거뒀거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발견된 중국 종도 있는데 아직 안 줬을걸? 일본에서 가지고 온 거야. 그러다가 전쟁이 끝났어. 그래서 인천세관에서 놓고 간 거예요. 아니, 그런 경우들도 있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향 피우는 거, 예, 이마에다 대는 게 아니고 미간에다 대는 거예요. <clears throat> 미간에다 대는 거예요. 그래서 에너지를 제3의 눈이라고도 하고 상단정이라고도 하고 차크라고도 하고. 작은 작은 간절함이 세상을 바꾼다.